100만 원도 가능하죠? <laughs>
그럼요. 저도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100만 원이 됐죠.
오, 부수입으로요?
네, 앱테크 수입으로.
앱테크로만요?
예.
<gasps> 그 앱테크도 한지 오래되신 거죠?
앱테크는 거의 10년이 됐고 앱테크를 전략적으로 하기 시작한 건 한 5년, 6년 된 것 같고요.
<gasps>
그렇기보다는 그냥 소소하게 했던 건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진짜 부지런해야 될 것 같은데 할만할까요? 일반인들도?
저는 할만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또 이것도 사람 성격에 따라 또 다르죠.
네. 아,
아무래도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는 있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대중교통 안에서 앱테크 하면 되니까 그 시간을 활용해서 그렇게 하시면 조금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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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약간 최근에 하셨던 앱테크 몇 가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최근에 했던 앱테크는 지금도 계속 매일매일 출석 체크를 하고 있긴 하지만 한 번 가입했을 때 스타벅스 한 잔 아니면 1만 원 상품권 한 장 이렇게 주는 앱테크들이 제일 쏠쏠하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입형 앱테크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한 번 했을 때 이게 되네? 라는 걸 느껴야지, 보상이 있어야지, 항상 성과가 있어야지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가입형 앱테크 같은 경우도 꽤 많아요. 하루에 한두 개는 무조건 뜨니까 그런 거 하셔도 되고, 가입형 앱테크는 워낙 랜덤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 있잖아요.
네.
근데 출석 체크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에 어딘가 인터뷰에 나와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때는 항상 출석 체크용으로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데, 락앤락이라든지 신디픽 이런 것들도 괜찮아요.
네.
내가 화장품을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신디픽이라는 앱테크가 있어요. 그래서 가입할 때 5,000포인트를 받고 시작하실 수 있고, 출석 체크하면 매일 100포인트 받고 한 달 만근하면 4,000포인트를 주거든요.
아, 네.
그러면 그거 가지고 백화점 브랜드의 화장품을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오.
그렇게 해서 저는 푸땡메라라는 브랜드의 6만 원어치 화장품을 19,800원에 신디픽에서 판매하는데 포인트를 모아놔서 그걸 써서 공짜로 구매를 했거든요.
아, 네.
불과 한 달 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또 여기 같은 경우는 해외 직구도 해서 해외 직구 화장품도 많이 구매하실 수 있고, 주부님들 같은 경우는 그릇 욕심이나 생필품 욕심이 많기 때문에 락앤락 같은 경우도 출석 체크하면 한 달에 3,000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어서 이 포인트 가지고 또 그릇 같은 데 구매도 가능해요.
네. 네. 오,
그래서 이렇게 모으셔도 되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따라서 그거에 맞춰서 포커스를 맞춰서 앱테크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내가 전혀 상관이 없는 앱테크를 하면은 성과도 안 나기 때문에 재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화장품을 좋아해.
네.
그럼 화장품 관련 앱테크. 내가 옷을 좋아해. 그러면 옷을 살 수 있는 앱테크. 이렇게 하시면 되고 먹을 거 좋아해 하시면 먹는 거.
네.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하시면 아무래도 내가 좋아하는 걸 저렴하게 계속 살 수 있기 때문에 재미가 들리고 그러면 먹을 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해볼까? 저것도 해볼까? 이러면서 영역을 넓혀갈 수 있는 거죠.
그렇네요.
음.
되게 솔깃해요. 왜냐면 오늘 바로 당장 제가 할 수 있는 거라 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또 영상에서 봤던 게 부부 가계부 지출 내역에 대해서 엄청 적은 금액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놀랐거든요.
음.
근데 원래 실제로 나가는 돈은 예를 들어서 200만 원 정도라면은 거기에서 거의 반 이상을 아낄 수 있었던 것도 그게 앱테크의 효과가 큰 건가요?
네, 앱테크의 효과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대부분 뭐 먹는 거 같은 경우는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먹는 거 같은 경우도 앱테크를 통해서 출석 체크, 뭐 홈플러스, 이마트 이런 것도 다 앱테크 출석 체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해가지고 포인트 모아서 갔다 오고 또 이마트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하게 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5천 이마트 머니를 넣어줘요. 그래서 그 기간 내에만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이마트 계란 30판이 5,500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거 하나를 사올 수도 있는 거죠. 그 공짜로 그 모은 걸로. 홈플러스도 비슷하게 이렇게 쿠폰 같은 것도 많이 넣어주고요. 그래서 먹는 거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앱테크로 해결을 하고요.
네. <laughs> 와.
외식은 앱테크로 해결하기가 어려우니까 외식 같은 경우는 상품권을 주로 활용을 해요.
네.
그래서 뭐 앱테크를 통해서 모은 포인트 가지고 상품권을 사서 저렴하게 사는 것도 되고 아니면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상품권이 10만 원어치 상품권이 10만 원에 판매를 안 하거든요. 뭐 3%, 5% 이렇게 할인해서 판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10만 원어치 상품권을 5% 할인하면 95,000원에 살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걸 10만 원어치를 나는 사용하는 거고.
네.
그래서 그런 상품권을 이용해서 외식을 주로 많이 하는 편이고 관리비 같은 경우도 상품권으로 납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관리비도 상품권으로 5% 싸게 사서 납부하면 나는 5%는 관리비를 할인받고 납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어요.
와, 관리비는 정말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앱테크로 그렇게 생각보다 크게 절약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이번에 알게 된 것 같아요.
음,
저도 조금 손품을 더 팔아가지고 시도를 해봐야겠네요.
관리비뿐만 아니라 세금도 상품권으로 납부가 가능합니다.
혹시 어떤 상품권인가요?
신세계 상품권이에요. 관리비도 세금도 신세계 상품권이고 관리비 같은 경우는 아파트면 대부분 되고요. 오피스텔도 좀 되는 데도 있어요.
네.
아파트 아이라는 앱에 내가 등록이 되어 있다면, 내가 살고 있는 집이 등록이 되어 있다면 납부가 가능하고요.
네.
또
네.
세금 같은 경우는 서울과 부산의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요.
네.
서울, 부산에 내가 집을 가지고 있다든지 거주를 하고 있어서 자동차세가 나와 이런 경우에도 신세계 상품권으로 납부가 가능해요.
지금 밍키언니 채널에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데 돈요정 밍키 언니고요. 거기에서 주로 앱테크로 많이 올려주시더라고요. 영상을 짧게 짧게. 그렇게 앱테크 위주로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원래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는 절약의 팁들을 알려드리는 유튜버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대부분 저의 니즈와는 상관없이 <laughs> 유튜브가 띄워주는 영상을 따라가야 된다고 많이들 전문가분들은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앱테크를 예전부터 했지만 앱테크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이 제 나름에서는 나름 떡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이쪽으로 유튜브가 가라고 알려주는구나 해서 그때부터 앱테크를 올리기 시작했고, 사실 제가 앱테크에 대해서 좀 꽤 진심인 편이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월급이 많지 않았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대학교를 다니면서 야간에 일을 하면서 월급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월급도 적고 또 체력적인 한계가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공부도 하고 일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게 앱테크였기 때문에 절약을 처음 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재테크를 처음 하시려는 분들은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고, 일단 어쨌든 절약 공부를 하면서 투자 공부를 하면서 추가적인 뭔가 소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쉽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집에서 쉬면서 왔다 갔다 대중교통에서 쉬면서 할 수 있는 게 앱테크이기 때문에 앱테크를 조금 해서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월급이 300만 원 막 이랬는데, 20살에 말고요. 25, 6살 때 300만 원 일했는데 앱테크 수입이 막 6, 70만 원이 되니까 그것만 쓰고 나머지 수입은 다 저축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어요.
와. 네.
그러니까 저는 앱테크에 대해서 도움을 많이 받아서 지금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상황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도 앱테크는 정말 간단하게 클릭, 클릭, 클릭만 하면 누구나 가능한 거라서 좀 앱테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네. 100만 원도 가능하죠? <laughs>
그럼요. 저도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 100만 원이 됐죠.
오, 부수입으로요?
네, 앱테크 수입으로.
앱테크로만요?
예.
<gasps> 네.
그리고 실제로 제가 강의를 하고 있어요.
네.
강의를 하고 있는데 한 20, 30% 정도는 100만 원을 만드시는 분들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앱테크로 월 100만 원 벌어요 라는 영상을 찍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어떻게 이걸로 해서 100만 원을 버냐 라는 의문이 많이 생겨셨을 것 같아요.
<laughs>
그때도 많은 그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거든요.
네.
근데 그래서 저는 이게 나만 되는 건가? <laughs> 내가 좀 이쪽으로 축출나서 나만 되는 건가? 라고, 왜냐면 저는 저밖에 없으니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실제로 강의를 하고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저만 되는 게 아니고.
오.
다만 그게 선택과 집중을 잘하고 또 정보의 힘도 중요하고 해서 아무래도 강의를 들으신 분들끼리 이렇게 똘똘 뭉쳐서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달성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 바로 남편이랑 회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유튜브 밍키 언니님 채널 가시면은 뭔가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큰 돈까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축뿐만 아니라 부수입을 5, 60만 원, 많게는 100만 원까지 얻으실 수도 있는 그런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많은 정보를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뵐 기회를 또 만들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